예수님께서는 천국의 비밀들을 조금이나마 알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의 삶을 통해서 비유로 말씀하곤 하셨습니다. 특별히 이 비유를 알지 못하고서는 하늘 왕국의 비밀들을 알 수가 없다 라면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가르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의 핵심은 바로 씨를 받는 밭의 상태에 따라서 열매가 결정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말씀을 받는 사람의 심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떤 심령으로 받느냐가 결국 우리의 삶의 수준과 결과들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심령으로, 착하고 좋은 심령으로 말씀을 받아 지키고 인내할 때 우리는 말씀에 녹아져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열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말씀으로 우리를 세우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9월 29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을 진심으로 받으십시오. 시편 119편 162절입니다. 사람이 많은 탈취물을 얻은 것처럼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나이다. 예수님이 설교하실 때 그분의 말을 듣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고, 비판적이거나 듣기만 하고 예수님에게서 잘못을 찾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정탐들을 보내 정직하게 질문하는 척하며 예수님을 속여 그분이 무언가 율법에 위배되는 말을 하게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다음과 같이 질문했습니다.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법에 맞습니까? 맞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20장 22절. 그 질문은 함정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파렴치하고 간사한 의도를 알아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가이사의 형상이 새겨진 로마 데라리온을 가리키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축복을 받기 위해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그분의 말로 함정에 빠지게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의인화된 지혜이십니다. 마가복음 12장 13절은 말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마태는 그의 기록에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마태복음 22장 15절. 그리고 누가복음 20장 20절은 말합니다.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시는 모임에 참석한 다른 이유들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예수님은 그 이유를 아셨습니까? 당연히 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폭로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그분의 가르침을 듣고 스스로 결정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은 말씀을 어떻게 받습니까? 당신은 말씀을 진심으로 받아들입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부정함과 만연한 악의 결과물들은 모두 없애버리십시오. 겸손한, 온화한, 겸허한 영 안에서 당신의 심령에 심겨지고 뿌리를 내려서 당신의 영혼을 구원하는 능력을 가진 말씀을 받고 환영하십시오. 야고보서 1장 21절 확대 번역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진실하고 신뢰하며 진심 어리고 정직한 심령으로 말씀을 진리라고 여기며 받으십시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잠언 4장 5절 6절은 말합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실제를 통해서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을 막아서고 예수님의 말을 훼방하며 꼬투리를 잡기 위해서 왔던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처럼 그렇게 행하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거부하거나 공격적이 되는 경우들은 별로 없습니다. 대부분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찔림이 있거나 자신이 누리고 있는 삶에 대한 위협을 느낄 때 공격적이 되곤 합니다. 마태복음 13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이것에 대해 이렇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고침받기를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말씀을 진리로 받아들이게 되면 그들의 삶을 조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것을 두려워하고 그것을 싫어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스스로 지혜롭다 하고 스스로 안다고 하면서 사람들의 인정과 존경을 받았는데 그러한 것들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7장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 것이다. 결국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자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렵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진실하고 신뢰하며 진심 어리고 정직한 심령으로 말씀을 진리라고 여기며 받으십시오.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는 이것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행하겠습니다. 이러한 태도로 말씀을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탁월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게 되고 바른 시간에 바른 일들을 말하며 행하게 될 것입니다. 설사 내가 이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잠시 다락에 올려놓고 그러한가 그렇지 아니한가 상고하면서 계속해서 알아가십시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평안을 주고 나를 잘되게 하기 위해서만 주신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게 교훈하며 때로는 나를 책망하며 때로는 나를 바르게 하며 때로는 나를 교육시켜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기 위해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말씀을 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혜로운 사람으로, 분별력 있는 사람으로, 탁월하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생명의 양식으로, 생명의 빛으로 내 삶을 위한 등불로 주셨다는 것을 신뢰하고 말씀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 가십시오. 그곳에 말씀의 능력이 풀어질 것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지혜가 내 속에서 역사합니다. 나는 탁월한 분별력을 가지고 바른 생각을 하며 바른 결정을 내립니다. 나는 바른 심령으로 지혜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바른 목적을 위해 바른 때에 바른 일들을 말하고 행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의 지혜가 내 속에서 역사합니다. 나는 탁월한 분별력을 가지고 바른 생각을 하며 바른 결정을 내립니다. 나는 바른 심령으로 지혜의 음성을 들으며 말씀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바른 목적을 위해 바른 때에 바른 일들을 말하고 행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